안녕하세요. sososalim의 소정입니다. 오랜만에 목소리로 인사드려요. 더운 여름 잘 지내셨나요? 입춘날부터 바람이 조금 다르게 느껴졌어요. 창밖 풍경을 보다 마치 아껴 읽고 싶은 책처럼 아껴 읽고 싶은 풍경이라는 생각이 든 건 조금은 선선해진 바람에 마음이 여유로워진 덕분일까요? 더위는 곧 가고 가을이 오겠지만 너무나 더웠던 이번 여름 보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아이가 살아갈 앞으로의 날들을 위해서 애쓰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 에어컨은 이십칠 도를 유지하고 선풍기를 같은 방향으로 틀어서 전력 소비를 최소화해요. 낮 동안은 커튼을 쳐서 일조량을 조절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나의 사소하고 하찮은 애씀이 무슨 도움이 될까 생각하다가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닐까. 편안하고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방식으로 애쓰고 싶어져요. 가장 쉽게 시작해 볼 수 있는 것은 멀티탭으로 사용하지 않는 제품의 대기 전력 차단하기. 구독자님들 아시죠? 쉽고 단순하지만 참 자주 잊게 되는 일이에요. 에너지 소비를 줄이기 위한 습관 만들기, 대기 전력 차단부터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미니멀리즘과 단순한 삶에 대한 동경이 있지만 주방만큼은 다복해도 좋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큰 식기 건조대를 치우니 얼마나 주방이 넓고 시원해 보이던지 이런 게 말로만 듣던 미니멀리즘의 기쁨일까요? 행주를 손 닿는 곳에 가까이 두면 키친타올을 거의 사용하지 않게 돼요. 급할 때 손에 바로 잡히는지가 관건인 것 같아요. 과탄산 소다 넣어서 삶아 말려둔 깨끗한 행주로 물기를 닦아서 바로바로 정리하고 있어요. 오늘은 햇밥 만들어두는 날이에요. 밥이 완성되면 보온 기능을 이용하지 않고 바로 코드를 뽑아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밥을 해서 냉장고에 얼려두면 전기도 아끼고 식사 준비도 훨씬 수월해요. 밥 보관 전용 용기에 밥을 담아 얼렸다가 전자레인지에 삼 분 삼십 초 해동하면 갓 지은 밥맛과 동일해요. 얼음 하나 넣어서 해동하면 촉촉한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전기밥솥은 취사 기능만 이용하고 보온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전기 소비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세제는 유리용기에 리필용 제품을 담아서 사용하고 있어요.
간단한 장도 보고 처리할 일이 있어서 외출하기 전에 챙겨야 할 것들이 있어요. 이 가방은 제 애착 가방. 우리 아들 어릴 때 쓰던 손수건들을 몇 장 챙겨나가면 휴지나 물티슈를 쓸 일이 없어서 참 좋더라고요. 현관문에 장바구니를 여러 개 두면 외출할 때 잊지 않고 챙겨나갈 수 있어요. 저는 동네에 있는 저렴한 야채과일 가게에서 주로 장을 보는데요. 장본 후에 생기는 비닐이 싫어서 작은 주머니를 들고 다녀요. 밑부분이 막힌 바구니는 흙이 있는 야채를 담을 때 사용하면 좋아요. 그릇에 덜어먹고 남은 반찬들 어떻게 정리하세요? 이렇게 랩에 싸서 보관하면 편하긴 하지만 냉장고도 복잡해지고 랩을 많이 사용하게 돼요. 칸이 나뉘어 있는 용기에 반찬을 보관하고부터 랩을 거의 사용하지 않게 됐어요. 냉장실은 냉기가 잘 순환될 수 있도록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게 채우는 것이 좋대요. 냉장고에 어떤 식재료가 있는지 적어서 문에 붙여 냉장고를 여닫는 횟수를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요즘 꽂힌 음식, 바로 열무가 들어간 음식들이에요. 양념은 고춧가루, 식초, 고추장, 참기름과 동치미 냉면 육수만 있으면 완성이에요. 여름에는 열무로 만든 음식들이 유난히 맛이 좋다 느꼈는데 실제로 열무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해서 땀으로 빠져나간 양분을 보충하는 데 아주 좋은 음식이래요.
맛있게 먹은 것까진 좋았는데 뒤처리가 남았어요. 키친타올을 쓰지 않기 위해서 소창 행주를 많이 두고 사용하고 있었는데 새하얀 행주이다 보니 왠지 김치국물이나 진한 오염에는 쓰기 꺼려지는 것이 사실이었어요. 이런 단점이 보완된 좋은 제품을 발견했는데요. 한 달 이상 매일 사용했는데 생각해보니 이 행주를 쓰고부터 키친타올을 한 번도 쓰지 않았어요. 진한 오염도 물을 묻혀 조물조물 빨면 금세 얼룩이 사라지고 무엇보다 디자인과 컬러가 너무 예뻐서 걸어두어도 거슬리지 않는 점이 참 좋았어요. 기름 요리하고 나면 얼룩덜룩해지는 인덕션 상판. 언더티 극세사 주방 행주는 흡착력이 좋아서 다른 세제 없이 행주만으로도 기름기와 오염을 완벽하게 제거해요. 물기 흡수는 잘 되지만 오염 제거는 어려웠던 소창 행주의 단점을 모두 보완한 언더티 행주. 손이 자주 가는 행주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키친타올 사용량을 줄일 수 있어요. 주방에서 가장 필요한 제로웨이스트 아이템을 꼽는다면 바로 행주 아닐까요? 언더티 행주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습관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내가 편안하고 좋아하는 방식이어야 해요. 또 완벽해야만 한다는 생각은 어떤 행동도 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완벽에 대한 강박도 버려요. 사소하고 하찮지만 이런 애쓰는 마음들이 모여서 작은 변화들이 시작되는 것이 아닐까. 구독자님들의 환경을 위해 애쓰시는 소소한 일상도 궁금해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